이천인데 저 기분 너무 좋아요. 제가 왜 조회수가 없다가 음 팔십 제가 조회수 조회수가 팔십칠 됐다가 천 됐다가 천사백인 거예요. 제가 이 종이로 설명해 드릴게요. Yes. 이제 우리 금붕어도 키우게 됐어요. 얘는 홍이, 얘는 다리예요. 홍이 다리고 이걸로 설명해 줄게요. 원래는 보여줄게. 보여줄게 떡상한 나 팔십칠 되고 보 이게 삼 번이에요. 보여줄게 더 떡상한 나. 여러분들 이게 보여줄게 더 떡상한 나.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려요. 제가 음 다른 사람들 보컬을 좀 따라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진짜 큰 절 한번 해야 되겠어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일천회 가졌어요 지금. 천이 넘었어요 지금. 근데 구독이 좀 부족해요. 영이었다가 팔십칠이었다가 천이었다가 천사백 됐어! 여러분들 저 곧 있으면 실버 받겠는데요. 여러분들 다음까지 화이팅 하면서 저 진짜 이런 일이 처음이어서 이게 맞나 싶어요. 제가 음 그래서 이, 이벤트로
민주당은 이재명 후보는 이것에 대해서
아이브 랜덤 포카를 주라 합니다. 근데 남자들은 싫어하겠다. 남자들은 음, 토끼를 주려고 하는데 제가 이걸 성공하시는 분들께 줄게요. 보컬, 음, 좀 성이 높은 걸 하는 거예요, 저보다. 자, 네, 그래서 제가 진짜 얘 이름은 홍이 다 해볼게요. 음, 제가 뭐 금붕어를 키우게 됐거든요. 오늘 처음 키우, 오늘 처음 키우는 건데 소리를 왜 작게 하냐면 동그워바가 소리의 반응이에요. 금붕어를 응. 금붕어 막 바뀌어.
개정해서 죄를 없애겠다. 그 다음 단계 그래도 안 되면 검사들을 다 고발해서 마치 지금 기소된 사건들의 검사들이 증거를 조작해서 기소한 것처럼
음. 어, 생선이네.
검사를 고발하고 정권을 잡으면 정치 검찰을 이용해서 그 검사들을 기소하게 만들고
그래서 내가 이렇게 떡 싹 했단 말이죠. 아, 근데 음 이게 말이 되냐. 음 영에서 팔십, 조회수가 팔십칠이었다가 바로 이거 말했을 때나 천이 됐다가 천사백이 됐더라고. 아, 천사백 구독자분, 천사백 조회수가 음 좋아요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. 구독은 아직 적지만, 구독은 아예 아직 적지만 너무 가-, 진짜 감사드려요. 진짜 뭘 해드리고 싶은데 해드릴 게 없네요. 여러분 진짜 감사하고요. 아, 진짜 여러분들 제가 운이 좀 좋은가 봐요. 전 그냥 시작했거든요. 그냥 대충 시작하고 조회수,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. 팔십칠에서 천이겠다가 천사백을 찍었더라고요. 어, 이러다가, 이러다가 천오백을 도전해볼게요. 도전, 만약에 되면 여러분들에게 우리 이 금붕어 뿌여기 해볼게요. 뿌여기. 아, 근데 여러분. 자, 제가 음 똑같이 불러줄게요. 보여줄게. 보여줄게 떡상한 나. 보여줄게 더 떡상한 나. 보여줄게 더 떡상한 나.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뭐라도 해주는 거 할 게 없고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, 제가 천이랑 천사백팔십칠, 천, 천사백을 찍은 건 여러분 덕분이에요. 정말 너무 감사해보고 다음엔 만까지 가게 고고고. 음, 괜찮아요. 조회수가 영이어도 전 괜찮아요. 천이 나왔기 때문에. 여러분들 저 너무 기분이 좋아요. 한번 다시 보고 올게요. 삼 편에서 만나요.